오, nice. 어, 피들러, 예. 아, 빵크마는.
Let's go. I fall in luck into the hospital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Every time it's gone, ever gonna. 더블유아이.
어, 이거 맞아, 이거? 이거 맞아? 너 개 맞아.
No.
나 heal 없잖아.
아.
어.
아, 맞네. 아, heal이었구나, 우리. 아, sorry. Come on!
죽여봐. 어, 어. 노플이야, 노플이야. 이, 이 애쉬 노플이야. 풀 빼놔.
Bam!
Nice, dude! 어, 라라라라라라, 아카네, 어, 라라라라라라라. 판테온까지, 판테온까지. Nice!
Is that, is that, is that?
어, 나 성장 중!
Oh my god. Oh my gosh.
어, 랩사이까지 와요, 랩사이까지 와요.
어,
던졌네요.
궁극기 너무 아깝죠? 어, 어, no, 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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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ease.
어, 어, no, 어, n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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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No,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, 나빼, 나빼.
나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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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빼. 조심하.
이 빵꾸. 나 cleanse 아직 안 썼어?
인가 유도? 음?
Cleanse 애꼈어?
나 기름성.
어, 뭐야, 이게 안 맞아. 어, 씨발, 이 새끼 왜 도망가? 너 어째 못 도망가는데 왜 그냥 맞서 싸우지? 중무 오백 원. 이거 맞아, 피들아? 피들 존야 있어, 피들 존야 있어. 오케이.
Nice.
Easy real ending.
어, 어, 라칸도.
나 가는 중.
Oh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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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Wow!
안 되디, 안 되디. 나 이즈리얼이야?
안 되지, 안 되지, 안 되지, 안 되지. It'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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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t's 조즈리얼. 조즈리얼, 조즈리얼, 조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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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즈리얼, 조즈리얼.
조즈리얼님이 성장 끝났어요? 아플 텐데?
조즈리얼, 존나세 타이밍 십이 킬, what the, what the, wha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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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 you say? 막아줄게, 막아줄게.
아! 아!
어,
아! 아!
아, 저 개까비.
와! 이게 바로 이즈리얼!
아, 존나 잘했다, 방금.
딜을 멈추지 않아! 너프 됐다고요? <laughs> 전혀. 간접 너프 따위 이제에겐 아무것도 아니지. 랜턴 줘. 어?
Wow!
Quadra kill!
Wow!
Oh yeah, bam dude!
Wow! A Bonnie Clark, yeah. A 짝짝꿍, um, we hit the boom, sounds like cool, make it new, yeah.
Oh, 나 easy, easy, lemon squeezy. 어? <laughs> 무슨 소리야, 씨발.
Set.
너는 이길 수 없어. 왜냐면 난 이즈리얼.
지제!
난 이즈리얼.
나 수박씨 아무도 날 못 막아.
날 이길 수 없어. 초반에 좀 강하다고 깝치지 말란 말이다.
몰라 머리도.
중반은 나의 것. 랜턴 줘. Quadra kill!